보수적인 교단의 목사님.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살까? 꿈과 비전에 맨날 심장 두근거리면서 외국에 가서 선교사를 했으면 좋겠다. 집도 마련하겠다 하는 여자가 있는데 왜 내가 남자를 좋아하지? 여자가 아니라 아빠 저 남자 좋아해요 라고 얘기를 해보면 뭐 나도 모르게 더 이상 너한테는 그런 얘기를 안 할 테니까 뭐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으라고 해주시고 이제 부모님 은퇴하고 저는 자연스럽게 로뎀나무 그늘교회에 가게 되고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걸 생각하니까 눈물이 펑펑 쏟아지더라고요.
늘 이제 저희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죠. 저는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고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저도 어릴 때부터 예수님 너무 좋아하고 교회를 너무 사랑하고 어떻게 열, 더 열심히 살까 그러다가 이제 제가 캐나다 유학 갔다 와서 밴쿠버 저희 교회가 다운타운에 있었는데 그 다운타운 한가운데 그 퀴어 거리가 있어요. 저도 그때, 그때서 처음 이제 남성 성소수자들을 본 거죠. 일단 거기 안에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다시 아버지 교회를 가야 되고 그때가 벌써 서른이 넘었으니까 결혼 문제, 취업 문제 이런 거에 봉착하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정체성의 고민이 너무 심하게 찾아왔어요. 정체성을 딱 이제 아, 내가 소위 말하는 그런 사람이구나 라는 걸 스물다섯에 이제 정의를 했어요. 내가 언제부터 그랬을까? 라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여덟 살 때 옆집 남자애를 어, 왜 쟤는 저렇게 잘생겼지? 어, 왜 쟤는 나보다 이렇게 키도 크고 멋있지? 그러고 나서 보니까 다 내가 좋아했던 사람은 남자였던 거야. 옆반 친구들, 누구들. 스물다섯 대 때 중국에 유학을 갔었어요. 옆반에 이제 백인 남자애가 있는데 계속 눈길이 가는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아, 난 쟤가 되게 잘생겼다고 생각하고 쟤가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서야 처음으로 이제 왜 내가 남자를 좋아하지? 여자가 아니라 아, 그러면 내가 소위 말하는 이제 게이구나 라고 하면서 조금씩 그게 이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뭐 인터넷 시대도 아니고 무슨 제가 정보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혼자만 답답해하고 이제 졸업하고 또 캐나다 유학을 하러 가서 아까 얘기했던 거리에서 그런 분들을 처음 뵙고 거기서 누굴 뭐 만나봐야겠다는 생각조차도 못했었고, 왜냐면 이제 누군가 남자를 만나고 있어, 뭔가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우리 교회 다니는 애들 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생각도 못 해봤어요. 그냥 이제 어 누구 목사 아들 유학하고 갔다 왔대, 한국에 돌아왔대. 딸 있는 목사님과 장로님들의 이제 사윗감이 타겟이 된 거야. 그래서 저는 제 정체성을 마, 말할 수가 없잖아요. 도저히 부모님이 받아들이실 거라고 상상조차도 못했거든요. 제 보수적인 교단의 목사님. 그리고 이제 부모님도 나이도 있으시고 맨날 아, 난 관심 없다고, 결혼은 관심 없다고 맨날 이렇게 뭐 부인하게 되고 막 얘기 안 하려고 그러고, 부모님은 계속 답답해하고 하고, 너무 이제 혼자 끙끙 알, 앓다 보니까 서서히 몸이 아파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늦은 시간에 아버지가 제 방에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어, 너 그냥 이렇게 그냥 애들만 가리키고 살 거니? 뭐 이렇게 나는 네가 그냥 애들만 가리키고 사는 것보다 어, 목사가 안 되더라도 외국에 가서 선교사를 했으면 좋겠다. 또 너만 좋다 하면 어, 집도 마련하겠다 하는 여자가 있는데. <laughs> 그 저도 모르게 욱해가지고 아빠 저 남자 좋아해요 라고 얘기를 해보는, 뭐 나도 모르게. 아빠가 되게 유연하게 어 그래? 어 그러면 나 이제 더 이상 너한테는 어, 그런 얘기를 안 할 테니까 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살으라고. 하지만 당분간은 가족들한테 얘기하지 말고 너랑 나랑만 알고 있자. 그래서 어, 네 알았어요 라고 했는데 우리 아빠가 또 가족들한테 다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그냥 뭐, 예, 다 받아주는 거예요. 뭐 형, 누나 뭐 다 물어봤죠. 부모님한테. 아빠 왜 어떻게 이렇게 쉽게 저를 받아줘요? 그랬더니 아, 내가 들은 거랑 내가 지켜보아 왔던 내 아들의 상관은 전혀 다르다. 그렇게 해주시, 해주시고 이제 부모님 은퇴하고 저는 자연스럽게 로뎀나무그늘교회에 가게 되고, 저는 되게 운이 좋은 케이스고, 이제 저희 교회에서도 가족들한테 커밍아웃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 심한 친구들도 많아요. 막 저희 집으로 도망 나온 애들도 있고, 집에서 너무 이제 혐오적인 발언을 해서 뭐 뛰쳐나온 애들도 있고, 그런 애들도 있죠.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는데 아버지가 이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동생이 남자를 좋아한다고 이제 동성애자라고 그 말씀을 딱 하는데 처음엔 정신이 너무 멍하더라고요. 음, 뭐지? 했다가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성애자라서 불쌍해서 눈물이 난 게 아니라 그동안 얘가 이유 없이 그렇게 앓았거든요. 춥다, 아프다, 힘들다, 결혼도 안 하고 있다. 그 모든 것들이 딱 이제 맞아 떨어지는 거였잖아요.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걸 생각하니까 눈물이 펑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도 아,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다른 거구나. 나는 동성애자 그러면 너무 너무 즐겨서 아, 이제 동성 이제 이성애자가 싫어. 그래서 난 이제 동성애를 한번 해볼 거야. 이제 정말 무식했죠. 너무 성경에선 죄라고 하니까 죄악이다. 정말 온갖 나쁜 건 다 해보고 동성애랑까지 하는구나. 소돔과 고모라 맨날 뭐 저주받은 인간들이고 죽을 인간들이니까 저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걸요, 아마요. 예, 그러니까 모르니까요. 동성애자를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해본 적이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저도 동생이니까 옆에서 이제까지 봐왔고 전혀 다른 게 없으니까 아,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지. 언니나 이제 엄마 같은 경우는 그냥 여자랑 그냥 살면 안 돼, 그냥.
그게 되는 줄 아나 봐요.
예, 살면 안 돼, 이렇게.
되, 되면 진작했지. <laughs> 집도 사준다는데 내가 thank you죠. 내가 왜 안 하겠어요. 그게 되면.
그래도 저희 집안은 되게, 어, 그러니까 되게 편하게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쵸. 혐오 안 하고 막 저기 안 하는 게 어디야.
저는 저희 아들들한테도 다 말했거든요. 애들도 다 워낙 그 전부터 신뢰가 깊은 관계여서 혐오하지 않고 다 좋아해요.
그럼요. 커밍아웃 몇 번, 몇 사람한테 했죠. 어. 저를 지켜본 사람들은 아무 말도 안 해요. 어. 캐나다에 있던 목사님한테도 커밍아웃을 했고, 형들한테도 했는데, 이제 그분들도 이제 그 편견이 저를 통해서 확 벗겨졌죠. 어. 저희 교회에 오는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은 모태신앙이죠. 어. 동성애 반대 설교를 하니까 더 이상 이제 못 견뎌서 뛰쳐나오는 거예요. 좀 안 그런 친구들은 이제 교회를 그냥 포기하는 거죠. 그래도 교회를 쉽게 못 다니는 게 친구며 뭐며 다 교회에 있잖아요. 그냥 다니는 거예요. 분명히 있는데. 그, 그 사람들은 절대 커밍아웃을 못 하죠. 분명히 계실 건데 못 견디는 분들은 나오는 거고, 아닌 분들은 그냥 참고 거기 있는 거고. 차별을 하지 말자라는 법을 만들어야 되는 자체가 되게 슬픈 현실인 거고, 성소수자를 떠나서 사회적 약자가 많잖아요. 이주민 노동자도 그렇고 미혼모도 그렇고 비정규직 노동자도 그렇고 당연히 여성분들 그렇고 장애인도 그렇고 수많은 소수자들이 있는데, 소수자, 성소수자를 빼고라도 이 수많은 소수자들이 뭐 보, 거, 자들의 권리를 보호받아야 되는데 그 법을 반대하는 가장 큰 세력이 기독교인들이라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교회를 갈까요? 그 전도가 될까요? 과연? 성경에는 분명히 명백하게 동성과의 성행위를 금지하는 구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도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렸던 거죠. 분명히 문자 그대로 해석해야 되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 얻는다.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부모를 공경해라. 사랑하지 마라. 이런 것들은 명백하게 문자를 그대로 해석해 우리가 적용해야 되죠. 하지만 어떤 성경의 대부분들은 그 시대의 문화와 배경과 역사를 알지 않으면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 시대에 맞게 그런 걸 재해석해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근데 왜 동성과의 성행위 부분만 문자 그대로 해석하냐는 거죠. 기본적인 상식으로 보더라도 지금도 일반 교육을 받는 시대에 사는 사람들도 성별 정체성이 뭐고 성적 지향이 뭐야? 음.
모르잖아요. 어떤 사람들이 그런 행위를 했었을까? 그때 당시에는 그냥 여성과의 성행위는 권력자는 당연한 거고, 나의 이 남성성, 내 힘을 가지기 위해서 남성 굴복시키는 그런 행위를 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런 걸 가지고 와서, 그리고 정말 비난을 해야 될 사람들은 권력을 가지고 남을 굴복시키고 폭력적인 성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군대 내의 성행위, 어, 직장 내 성희롱, 그런 사람들이 지탄받아야지 왜 난 동성애에 끌린 사람인데 왜 그 문자를 가지고 여, 여기 <laughs> 뭐라고 하는지 어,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차별금지법 이런 거 생각하기 전에 동성애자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잖아요.
그럼요.
이 사람을 죄인이라고 단정할 수 있는 거는 저희들의 그 영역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차별금지법을 떠나서 저는 이 목회자들이 먼저 텍스트를 그냥 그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시대에 재해석을 해서 목회자들이 공부하고 어, 인지를 하고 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돼야지, 교회가 바뀌어야지 동성애자들이 이제 어, 교회에서 새로운 안식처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오리를 가라 그러면 십리를 가라 그러고, 겉옷을 내주려면 속옷을 내주고, 오른밤도 왼밤도 내주고, 타인을 위해서라면 내 것도 헌신하는 게 예수님의 정신인 거잖아요. 당연한 건데, 당연히 차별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그거를 반대한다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늘 약자와 내가 원하는 진리는 이것이니, 내가 원하는 어, 거룩은 이것이니, 내가 원하는 제사는 이것이니, 보면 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거예요. 약자를 돌보라는 거예요. 아, 저는 늘 감사했던 게 뭐냐면, 나는 믿는 부모님 밑에 태어나서 신앙을 일찍부터 신앙 생활을 하게 되고 한 게 제일 감사해. 뭐 나는 우리, 우리 뭐 형, 형 누나들도 다 우리 부모님 되게 존경해. 늘 첫 번째 감사 기도 제목이었어요. 근데 제가 로뎀교회 다니면서 감사 제목이 바뀌었어요. 하나님 저를 성소수자로 만들어 주신 게 제일 감사해요 라고 바뀌었어요. 그 왜냐면 내가 성소수자임을 이제 인지하고 살아보니까 그때서야 소외받은 사람, 약자들이 <clears throat> 아, 눈물 난다 그래. 그때서야 보이는 거죠. 예전까지만 해도 나는 교회 안에서만 빛과 소금, 제 바운더리 안에 모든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 제 바운더리 안에 드디어 약자들과 차별받는 사람들과 소외된 사람들이 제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게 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행동하게 되고, 제가 성소수자가 아니었다면 절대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되게 어, 믿음 좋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뭐 천국 갔을 거야 아마. 하나님 저 열심히 살다 왔을 거 왔습니다. 뭐 되게 그러고 살 너무 창피한 거예요. 하나님 저 성소수자로 만들어 주신 거 되게 감사해요. 이제서야 예수님 <clears throat> 아.
왜 예수님이 아무런 뭐 꺼리낌 없이 뭐 문둥병자 안아주시고 어린이와 뭐 과부와 고아들, 어, 병든 자들을 그렇게 위해 사셨는지 그 마음이 어떠, 어떤 건지 조금 다는 이해 못하지만 음, 조금씩 예, 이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불행하지 않고 예, 너무 행복하고 예전에 이제 뭐 이십 대 때 뭐, 뭐 삼십 대 때 뭐 꿈과 비전으로 열심히 살았지만 또 지금은 또 다른 꿈과 열정, 어, 또 다른 비전으로 지금 또 예수님을 생각해도 어, 마음이 너무 좋고 예전에도 물론 그랬지만 지금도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똑같은 하나님을 사십 년 넘게 예수님을 사십 년 넘게 믿지만 이, 또 이 교회 가면 찬양의 가사가 하나하나 새롭고 말씀이 너무 좋고 이제 그 말씀도 살아가기 위해서 또 애쓰고 이게 아, 또 다른 그런 심장의 두근거림 그런 걸로 살아가는 것 같고 저희 교회가 사실 이십오 년이 넘었어요. 장소도 없고 풀타임 목사님도 안 계시고 그런데 한 번도 예배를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교회가 뭐 교회가 꾸준히 유지되고 있었던 건 뭐냐면 저희 그건 제 생각인데 하나님이 저희 예배를 기뻐하지 않았나. 어, 늘 이제 저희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마음으로 예배하는 거죠. 저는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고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똑같이 예배하고 저희 누나도 교회 와서 예배 드렸지만 딱 보면 성소수자 교회야? 라고 구분이 안 돼요. 그냥 남자들 여자들 여기서 예수님 예배 드리고 뭐 똑같이 하나님 말씀 가지고 뭐 얘기해요. 네. 몰라요. 뭐, 뭐, 이 성소수자 교회인지 그냥 예배 드리는 것만 딱 보면. <laughs>
솔직히 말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똑같아요. 똑같은데 제가 느꼈던 감정은 그분들이 이제 교회에 갔었을 때 그 눈빛 이런 것들이 너무 좀 힘들어 보였다 그래야 되나요? 좀 우수에 차 있고 슬픔에 차 있는 눈빛들. 교회에 와서는 이제 다 같은 이제 동성애자들이니까 활발하게 이야기, 이야기를 하는데 밥 먹으러 갔었을 때 그 모습이 또 확 다르더라고요. 식당에 갔는데 너무 조용한 거예요. 이, 이런 모습들이 또 들키면 어떡하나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조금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냥 정말 젊은 사람들인데 사회에 나가서 음, 똑같이 대우를 받으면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조금 힘들어 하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아팠죠, 솔직히 말해서.
구십오 년도에 이제 두세 명의 남성 성소수자들이 이제 기도 모임으로 통해서 이제 시작을 했대요. 음. 숫자가 늘어나서 목사님을 한번 청빙은 아니지만 이제 저희 교회에 설교 좀 해주세요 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 거죠. 음. 처음에는 남성 성소수자들이 모였다가 지금은 좀 다양해요. 지금 담임 목사님은 없고 음. 설교자들은 저희가 매일 서, 매주 섭외해서 처음에 이제 로뎀 교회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가서 드디어 이제 누군가 말할 수 있구나, 어. 내 고민을 얘기할 수 있구나, 그것만으로도 저의 이 스트레스 지수가 확 떨어졌어요. 확 떨어져서 정말 지금도 정체성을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는 좀 소통하고 그, 좀 그런 걸 추천드리고요. 성, 한국 신학자들 네 분이서 그거를 해석하시는 책을 쓰셨어요. 한번 그거를 읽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허희 교수님이 한번 한글 쓰시고 김근주 교수님이, 박경미 교수님, 김진호 목사님 책을 쓰셨거든요. 성 정체성을 떠나서 저희는 이제 크리스찬 정체성이 먼저잖아요. 그러니까 이 텍스트가 이게 해결이 돼야 돼. 우리 머리에서. 그러니까 저는 교회 친구들을 통해서 이 마음적인 이런 그 갈등들 해, 해결이 되는데 여전히 그 구절들에 대한 해결이 아직 안 돼 있었던 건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책들을 통해서 이제 해결이 된 거예요. 절대로, 예, 고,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일단 한국교회가 성소수자에 대해서 성소수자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교회 갔을 때 환대를 받을 수 있겠어요. 오해와 편견이 벗어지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환대로 이어지지 않을까? 뭐 저는
지금 교회는 너무 교인들만 똘똘 뭉쳐서 자기들만의 거룩한 삶만 지키잖아요. 자기 그 주관이 아니거나 그러면 아니면 다 그냥 배척을 하잖아요. 교인들한테 딱 한마디 하고 싶은 게 딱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세요. <laughs> 다른 세상이 있는데 그 세상들의 약자들과 지금 말하는 소위 약자들을 포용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더 배척하고 있는 교회의 모습이 너무 안타깝죠.
제가 성경을 읽다가 내가 너무 이 놀라운 구절을 이렇게 발견하는 게 뭐냐면, 하도 니네 뭐 생산을 못한다 뭐 해가지고 이사야 오십육 장 사 절에 이게 표준 새번역이에요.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께서 말씀하신다. 비록 고자라 하더라도 <laughs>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고 나의 언약을 철저히 지키면 그들의 이름이 나의 성전과 나의 백성 사이에서 영원히 기억되도록 하겠다. 아들, 딸을 두어서 이름을 남기는 것보다 더 낫게 해주겠다. 그들의 이름이 잊혀지지 않도록 영원한 명상을, 명성을 그들에게 주겠다. 구약시대에 이런 말씀이 있었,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은 어떻게 내가 이 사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을 행하느냐가 더 문제인 건지. 지금도 교회 다니시고 성소수자로서 교회 다니시는데 그 교회에서 계속 혐오적인 발언을 한다. 저는 나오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음. 당신은 하나님이 정말 존귀하게 만드신 사람이고 하나님의 세상을 정말 다양하게 만드셨단 말이죠. 고민하지 마시고 다른 무지개 교회를 가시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소수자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잖아요. 당연히 성소수자들도 아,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릴 권리, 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힘드시겠지만 힘내서 더 <laughs> 힘내서 네, 사랑받을 권리, 행복할 권리 좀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